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TV 안팀장입니다. 오늘은 구로 디지털 단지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신림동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총 6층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 1층과 지상 1층이 주차장이고요. 2층부터 6층까지 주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이고요. 여긴 지하주차장입니다. 지하주차장인데요. 2열로 주차하시면 가능합니다. 주차선은 하나만 그려져 있는데요. 2열로 주차하면 주차 두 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투룸 현장인데요. 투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바닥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두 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매립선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입니다. 거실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 폭은 3m 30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방은 일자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과 인덕션은 2구 시공이 되어 있네요. 키 큰 장, 밥통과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자리 시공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하나입니다. 큰 방입니다. 큰 방 폭을 재볼 텐데요.
큰 방폭 2m 90 나오고 있고요. 가로폭 2m 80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는데 다용도실은 폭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수전도 보이고요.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폭 2m 57, 2m 28 나오고 있습니다. 방폭이 굉장히 좀 작은 편인데요. 침대 하나 들어가면 딱 맞겠습니다. 벽면에 수납장도 시공을 해놨네요. 화장실입니다. 그래도 화장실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수납장, 변기, 세면대, 젠다이 선반 깔끔하게 시공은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구로 디지털 단지역 도보 5분이면 충분하고요. 역세권을 찾는 분이나 투룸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